안녕하세요. 원주 골프닥터 김정환입니다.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퍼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후지모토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밀드 303 퍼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드 타입의 가장 기본적이고 전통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퍼터입니다. 이 후지모토 브랜드는 철을 다루는 기술이 상당히 높은 브랜드입니다. 지금 후지모토 브랜드에서 출시하고 있는 플로우넥과 스완넥, 밀드 303이라는 퍼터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 플로우넥과 스완넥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히주쿠리 방식으로 쇠를 직접 쇠망치로 두들겨서 이 형태를 만들고 생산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을 쓰고 있지만, 이 밀드 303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CNC 밀링으로 깎아서 만드는 것이 이 퍼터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현대적인 기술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요. 자, 이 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밀링되어 있는 부분도 굉장히 깊이감이 얇게, 그러면서도 아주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퍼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퍼터 같은 경우는 용접 없이 그냥 일체형 서스를 깎아서 만들어진 퍼터이기 때문에 이 사용자가 사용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 소프트한 터치감과 거리감을 맞추는 것에 있어서의 그 피드백 또한 높은 전달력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인 퍼터입니다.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냐? 내가 조금 감각적으로 손으로 조금 내가 상상력도 발휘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린 위에서 이렇게도 쳐보고 저렇게도 쳐보고 싶은데 너무 뭉퉁하고 큰 헤드는 싫어. 나는 조금 더 손의 감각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퍼포먼스를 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도 꼭 한번 추천드리고요. 볼과 헤드가 딱 맞닿았을 때 느껴지는 그 피드백, 이 사용자에게 전달되는 그 느낌, 소프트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이 퍼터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무게감, 헤드 무게감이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퉁퉁 치면서 거리감을 맞추기 위한 그런 느낌으로 퍼팅을 하시는 분들께도 상당히 느낌이 좋으실 겁니다. 거기에 이번 제작이 들어갈 퍼터 샤프트는 BGT사에서 출시하고 있는 M 에디션 한정판 모델 스테빌리티 퍼터 샤프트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퍼터 굉장히 예민하고 정교하고 민감한 마지막 그린 위에서 홀아웃을 하기 위한 퍼팅, 이 부분에 있어서 페이스 컨트롤, 그 다음에 내가 자신감 있게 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이 클럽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스테빌리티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 비틀림의 수치, 토크 값이 아주 극도로 낮은 그런 특징을 보여주는 샤프트이기 때문에 이 헤드가 임팩트 순간에 정타가 조금 덜 맞았거나 살짝 어긋났을 때도 이 관용성적인 부분이나 헤드가 비틀리는 부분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에임한 대로, 내가 본 대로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샤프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정감을 원한다, 그리고 이 타구감 면에서 굉장히 소프트한 그런 느낌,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이 조합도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Why you playing? Through the winter season, but you're not there. You're not there, no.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드디어 클럽 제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후지모토 브랜드의 밀드 303 퍼터 헤드와 스테빌리티 M 에디션 한정판, 그 다음에 그립은 슈퍼스트로크 2.0 투어 모델입니다. 즐겁게 골프를 즐기기 위해서 이 디자인적인 부분, 감성적인 부분도 만족스럽지만 이 성능적인 부분까지 너무나도 뛰어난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완벽에 가까운 퍼터를 원하신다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